플레이. 좋아요. 오케이, nice nice. 오, nice nice. 아, 쓰셔, 쓰셔도 됩니다. 쓰셔도 됩니다. 네. 오! 아, 까비, 까비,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좋아요. 잘해요. Nice. 패스. 와, blue팀 잘해요. Nice. 오. 오, nice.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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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Nice! 와! 좋아요, 좋아요. 플레이! 어, blue팀 좋습니다. 볼 받아주면서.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안 다치게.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제가 주에서 이거 좀 찍어주세요. 좋아요.
Nice nice 좋아요. 골 안 들어갔지 아직. 오! 어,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 good 패스. 오, nice nice. 좋아요. 좀 더 화이팅하면서 화이팅하면서. 어. 찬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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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nice 패스. 됐다. 안 다치게. 오! 오케이. 어, 좋아요. 플레이 좋아요. 플레이 좋아.
잡아놔 잡아놔.
아, good 패스. 오케이. 까비 까비. 아, nice. 오! 오! 오케이. Good 수비. 됐다. 와! 우와, nice 센스. 아, 까비. 코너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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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nice 키퍼. 좋아요.
수비 수비.
유유. 아, nice 수비, good 수비. 좋아요. 자, 어째 키퍼 change 할게. 키퍼 change. 자, 그린 팀은 키퍼 change 안 하셔도 됩니다.
간다 간다 간다.
어, 좋아요. 안 다치게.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어, 잘해 잘해. 나이스. 어이! 움직여줘야 돼. 그린팀 움직여줘야 돼요. Good 패스. 어이! 플레이. 오케이. 마무리. 오! 아, 까비. 좋아요. 일 번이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어. 어이구, 네, 좋습니다. 어우, 약팀도 좀 좋아요.
반대 반대.
오이! 아, 까비! 가자! 가자! 됐다! 오케이!
반대.
카운터 어택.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네, 대표님 수고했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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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패스. 오! 오! 아, 까비. 됐다, 됐다, 됐다. 야! 야! 와! 좋아요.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오! 와, 잘한다, 잘해. 오케이, 아웃. 좋아요. 아, 오 번이 좋습니다. 됐다. 오! 오! 와! 오! 됐다. 카운터 어택 이 대 이. 됐다. 아! 코너킥, 코너킥. 좋아요.
또 카운터 어택 마무리. 아, 까비. 자, 운동 바짝, 운동 바짝. 오케이. 좋아요. 오! 오! 아, 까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됐다. 오케이. 아, 까비. 골킥, 골킥. 야, 거기 커피 있어? 어? 거기 커피 있어? 플레이! 와, 잘한다, 잘한다. 코너킥. 야, 좋아요. 잘한다. 자, 잠깐 파울할게요, 파울할게요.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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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라이트 하면서. 아, 좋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키퍼 체인지 할게요. 키퍼 체인지. 잠깐만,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사 번. 그린팀 할 필요 없어요. 플레이. 자, 라스트 육 분. 어이, 나이스 키퍼.
아, 내 고추! 내 고추! 내 고추! 내 고추! 야!
오케이. 그린 볼. 자, 그린팀 화이팅! 한 골 넣읍시다.
누가 할까요, 이제? 누가 할까요?
오케이. 아, 까비.
앞에 다 앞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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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 블루팀 너무 좋아요. 아, 블루 좋습니다. 조금 더 바짝 바짝 바짝. 카운터 어택! 아, good 수비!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어, 좋습니다. 와. 자, 핸들 할게, 핸들, 자, 핸들, 핸들. 플레이. 아, 양팀도 좋아요. 자, 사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바짝, 바짝. 운동하자, 운동. 오케이.
내려와요, 내려와요. 붙어주세요.
됐다. 오케이. 골킥, 아, 코너킥이죠, 코너킥. 터치, 터치.
뛰어, 뛰어 주셔야 돼요.
조심, 조심. 아, 좋아요. 안 다치게. 오우. 와이. 됐다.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삼. 됐다. 아하, 까비. 좋아요. 템포 좋습니다. 삼 대 삼, 또 삼 대 삼이에요. 아, 까비. 좋아요, 좋아요. 바짝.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오! 오케이. 야, 템포 빨라요. 안 다치게. 좋습니다. 자, 급하게 여기 너무 급, 너무 급해. 와. 와, 와! 아! 와, 그래도 처음 본 팀인데, 와. 너무 잘하신다. 좋아요.
중앙으로 가, 중앙으로 가.
까비! 삼 대 이. 어이, good 커트. 안 다치게. 자, 삼 대에서 삼 대 이, 또 삼 대 이, 삼 대 이. 한 골 넣자.
반대, 반대, 반대.
아, 다른 반대, 다른 반대. 자, 일 분. 일 분이다, 일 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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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조심. 와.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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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헤이, 여기 반대.
됐다, 됐다, 됐다. 삼 대 이입니다. 삼, 삼 대 이. 삼 대 이. 됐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이 대 영 좋아요. 어, 죄송합니다. 준비. 플레이. 자, 라스트 공격, 라스트 공격 하고 끝내겠습니다. 플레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마무리.
오, 호. 조심. 자, 코너킥하고 끝낼게요. 어! 오케이.